경량 패딩 점퍼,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는 블랙입니다. 블랙 정말 편안한 색상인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색은 오렌지색입니다. 오렌지색 예쁘죠? 그레이색도 예쁘죠? 까기가 이렇게 끈이 있어요. 이렇게 끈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, 그치? 이렇게도 입어도 되고 다 좋은데요. 됐죠? 자, 요거는 보라. 자, 보라예요. 자, 보라도 예쁘죠? 보라색도 참 예쁜 것 같죠? 특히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무슨 색이야?
제가 그린 컬러예요.
내가 입은 게 그린?
올라간 게, 네.
자, 그린. 또 얘는?
베이지,
얘가 베이지.
예,
자, 이게 뭔 색?
그린, 예,
그린색. 자, 베이지. 맞나?
네.
자, 베이지. 컬러는 총 6가지입니다. 색상 다 예쁘죠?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. 보라색 예쁘잖아요. 그죠? 그리고 그린이라고 해도 되고요. 민트라고 하셔도 됩니다. 소라라고 해도 됩니다. 오렌지 또는 핑크라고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베이지, 연베이지, 그레이, 그레이도 참 예쁘죠? 그리고 편안한 색상 블랙, 총 6가지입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